어, 레위기 십구 장입니다. 어, 레위기 십구 장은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거룩한 것을 좀 구체적으로 삶 가운데 이 거룩한 백성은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달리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 수 있는가, 이걸 구체적으로 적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또 세상의 사람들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 거룩하게 한다는 것은, 거룩하게 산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삶입니다. 이게 하나님은 사랑이라, 그죠? 하나님의 사랑이시기 때문에 바로 그 사랑이 우리를 주장해서 살도록 하는 이것이 거룩한 삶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여기에 어떻게 하는가 하는 게 나오는 게, 하나님을 사랑해서 어, 다른 신상 같은 이런 걸 부어 만들지 말고, 어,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라 그러죠. 그리고 그 나머지 보면은 도둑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속이지 말고, 어, 또 거짓말도 하지 말고 거짓 맹세도 하지 말고, 그래서 네 이웃을 욕되게 하지 말라. 어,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어, 바로 그렇게 이게, 어, 거룩하게 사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이웃한테 이제 해를 끼치지 않는 것, 이웃을 억압하지 않고 착취하지도 않고, 어, 뮤트 좀 부탁드립니다. 어, 품꾼의 삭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내게 두지 말며, 어, 이 모든 것이 보면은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이야기죠. 이웃을 사랑할 때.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귀매운 사람을 저주하지도 않고 맹인 앞에 넘어지도록 장애물을 놓지도 않고 또 품꾼의 삭을 줘야 될 것을 그 다음 날까지 미루거나 그런 일도 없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재판할 때 가난한 자의 뭐 또 혹은 또 세력 있는 자라 뭐 어떤 이 공개가 굳게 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 어 그리고 악한 일을 이래 도모하지도 않고 또 마음으로도 사람들 미워하지도 않고, 굉장히 중요하죠. 마음속으로도 이웃을 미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 이게 너무 참 쉽지 않은 거지만은 어, 마음속으로 어, 이웃을 미워하는 마음을 없애는 것, 어, 그리고 원망하는 마음도 어, 없애고, 그리고 모든 사람을 십팔 절에 보시면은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러죠. 나는 여호와니라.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이 구약에 벌써 신약에 어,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계명들이 이곳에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이런 율법을 이래 주실 때는 율법을 가지고 우리가 지키도록 이래 주셨지만 율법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발견하도록 주신 거죠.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율법을 지키는 삶을 살려고 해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 율법을 주신 것은 분명하게 이 진리가 뭔가 하는 것, 생명의 길이 뭔가 하는 것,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해 본 사람은 그게 얼마나 귀한 건가 하는 걸 압니다. 그리고 내가 그걸 그렇게 살려고 온 힘을 다해서 노력하게 되어집니다. 내가 그것을 정말 사모하는 마음으로 전심을 다해 노력해 보지 않은 사람은 내가 언제라도 저렇게 살려고 노력하면 나는 살 수가 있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 그 길을 들어가지 못합니다. 나 그렇게 정말 하나님을 따르려고 노력하면 이 길이 뭔가 하는 걸 알고 그 길을 가려고 죽을 둥 살 둥 노력해 본 사람은 자기 자신을 알게 됩니다. 절대 내가 할 수 없구나. 그리고 구세주가 필요하다는 걸 압니다. 내가 아니고 바로 주님이 내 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통해서 내, 나로서는 불가능했던 그 삶을 그분이 나를 도우셔서 나를 통해서 사는 것, 그것이 가능한 게 그게 아, 이게 바로 구원이구나. 바로 그분이 내 속에 들어오셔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죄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빠져나올 수 없는 나를 이제 주님이 나, 들어오셔서 나를 주관하셔 살면은 그때 비로소 나는 그 어미소가 멍에를 메고 갈 때 새끼소가 이 작은 멍에를 메고 따라가듯이 주님이 나를 통해 행하시는 것을 내 삶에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내가 아무리 벗어나려 해도 벗어날 수 없던 속박들, 나의 못된 성질들 혹은 또 나의 못된 버릇들 등등 이런 것이 그렇게 살아가는 동안에 뭐 이상하게 저절로 풀려져 버린 것, 그런 것도 경험합니다. 예를 들면은 뭐 다른 분들은 또 다 다른 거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남을 미워하는 못된 버릇이 있었어요. 조금이라도 뭘 해코지가 나한테 좀 해롭다 싶으면 미워하고 보는 겁니다. 그런 미운 마음이 들고 했는데 그런 마음이 어느 날 그냥 없어져 버리고, 그리고 어, 불같이 화를 내는 버릇. 어, 그래서 이 클 때는 그게 주먹으로 나가니까 그게 이제 사고를 치게 되고 그러죠. 그죠? 근데 그런 것도 없어지게 되고, 술을 먹는 이 버릇, 술을 계속 못 끊는 그런데 술이 너무 맛있으니까 말이죠. 예. 정말 딴 사람은 그냥 뭐 어쩌다 먹지만 저는 어릴 때부터 이 대가 술이 너무 맛있었어요. 그런데 성령 세례를 받고 나서도 술을 못 끊었습니다. 술도 좋고 예수님도 <laughs> 좋고 그래가지고 전에는 뭐 교회 전혀 가볼 생각도 안 하던 사람이 수예배도 가고 주일예배도 가고 수예배도 가고 그래도 차츰차츰 금요예배도 가고 어쩌다 새벽 예배도 가는데, 새벽 예배 빼고 수예배나 금요 예배 갈 때는 술을 이만큼 해가 술 냄새를 풍기며 갈 때가 많았어요. 왜냐하면 일을 하다가 가게 되는 게, 일을 하면은 한 잔씩 하게 되잖아요. 또 저녁에. 그러다 보면 입에서 술 냄새를 풍기면서 얼굴은 뻘건히 해가 그래도 교회를 가는데 뭐 술 먹는 게 뭐 나쁜 거 아니니까 <laughs> 저는 그래 생각했어요. 제 스스로. 그래서 목사님한테 그것도 미안한 줄도 모르고 어 그냥 또 목사님도 좀 이해하고 술 먹는 데 대해서 말씀을 안 하셨어요. 어, 저, 저 사람이 교회 술 먹더라도 교회 나오는 그게 너무 기특했던 거죠. 그러니까 언젠가 변화되겠지. 근데 정말 언젠가가 아니라 일 년도 안 돼서 그런 변화가 일어나더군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면은 주님 안에 주님이 그 생명길을 가면서 나도 그걸 따라가게 되면 자연적으로 나의 그 잘못된 습관들, 내 스스로 끊을 수 없는 어떤 그런 성품들, 이런 것이 그냥 부서져서 또 녹아지고 흐트러져서 없어지는 것, 그런 걸 경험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늘 이 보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는데, 내가 거룩하려고 아무리 죽을 둥 살 둥 노력해도 이 율법을 지킨다고 해서 뭐 형제를 미워하지 말고 뭐 도둑질하지 말고 살인하지 말고 아무리 이걸 지킨다고 해서 내가 거룩해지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지만은 이렇게 율법을 죽을 둥 살 둥 노력해온 사람만이 내가 안 된다는 걸 알고 이제 나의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이 내 안에 새 생명으로 나를 통해 살도록 나를 제단에 올려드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나를 통해 사는 삶을 한 걸음 두 걸음 이렇게 매일 이렇게 반복하면서 그 다음에야 내가 안식에 들어가게 되죠. 왜? 그분이 내 주인으로 사니까 내가 편해져요. 이러면 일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분이 내 주인으로서 그 내 삶을 살면은 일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일이 잘 돼요. 그렇게 손해보는 것 같는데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다 갚아주시고 커버해 주시고, 이걸 한 번, 두 번 경험하게 되면은 그분이 인도하는 걸음이 전혀 눈에 보이지 않고 할지라도 걱정도 안 되고 두려움도 없고 그저 마음의 평강이 마음을 지배하게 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정확한 시간에 그분이 그 다음 스텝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걸 또 경험하게 되니까 말이죠. 그리고 자연적으로 사람이 어 다들 뭐 앞에 근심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뭐 그러면서 앞날에 대해서 이래 준비를 하는데, 이제 그런 것이 없으니까 사람이 편안해지죠. 그리고 아무래도 옆 사람, 딴 사람을 대해서도 주님의 그 평안이 흘러가게 되고 주님의 성품이 나타나게 되지고, 이게 거룩이란 게 바로 주, 내가 아무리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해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해본 사람이 안 되는 걸 알고 이제 그때야 비로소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실 때, 그때 차츰차츰 거룩이 내 마음에 생겨지고 그것이 점점 점점 누룩이 온몸에 퍼지듯이 주님의 생명이 내 온 몸을, 내 온 생각을, 삶을 이제 점점 어, 주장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때 이제 참 안식이 되어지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거룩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죠. 오늘 십구 장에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여기에 이렇게 하죠. 아, 십구 장 이 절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이 거룩함이라는 것은 십팔 절에 말씀하시듯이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고 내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근데 그렇게 사랑을 해도 그 사랑이 안 되는 걸 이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십자가의 그 사랑을 보여주시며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시고 자기 생명을 우리한테 주신 겁니다.
그분의 생명을 갖고 살면은 비로소 이 사랑이 되어집니다. 할렐루야. 비로소 거룩이 우리 속에서 시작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전엔 거룩을 하려고 해도 거룩 흉내를 낼 뿐이지 진정한 본질적으로 내 속에서 거룩이 시작에서 나타난 거룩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나 바로 그 예수님이 내 속에 생명으로 들어오시도록 우리가 모시고 그분이 나를 통해 살도록 나를 양보해드리고 그렇게 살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바로 이 일들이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 저녁에 주님이 주신 이 말씀 나한테 적용하면서 우리가 진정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거룩의 자리로 어, 그 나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셨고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하신데, 아버지, 이 율법을 아무리 우리가 지키려고 해도 이 율례와 또 법도와 이런 규례를 우리가 지킬 수 없지만은 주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그 생명이 살도록 주님이 우리를 통해 살도록 올려드릴 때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을 저희가 율법을 통해서 다시 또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배우게 됩니다. 주님, 오늘 저녁에도 우리 마음을 온통 주장하여 주셔서 생명과 자체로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신 바 되고 사신 바 되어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